안녕하십니까. 역사 읽어주는 학봉씨입니다. 오늘은 간호학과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노태우 정부부터 노무현 정부까지의 이야기를 좀 한국사 능력 검증 시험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물을 한 잔 마시면서 할게요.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내일 지금 하고 계시다고 좀 하는데 빨리 건강이 회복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이제 군부 출신이고요. 전두환 정부와 전두환 대통령과 같이 이제 12.12 사건 때 권력을 잡았던 인물이죠. 많은 사람들이 전두환 다음에 노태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는 했었지만, 이 노태우가 권력을 잡는 과정에서 6월 민주화 항쟁 때 당시 이 민주화 세력이었던 김영삼과 김대중 세력이 이제 갈등이 생기면서 이제 대통령이 되지 못했던 것도 있지만, 여전히 이제 그때 당시에 국민들 중에 일부는 이제 그래도 군인들이 나라를 경제를 잘 살린다라는 이러한 어느 정도의 고정관념이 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작용을 해서 40%를 넘겨서 대통령이 됐어요. 그때 당시 김영삼, 김대중 후보자가 50 몇 프로 나왔는데 둘이 합쳤으면, 근데 둘 다 26, 29 나오면서 결국은 이제 다시 민주화가 됐지만 민주화 투표 과정에서도 또 군부가 권력을 잡게 되는 현상이 일어났죠. 이 과정에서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권력을 잡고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했는데, 이때 당시에 여소야대 현상이 벌어졌어요. 여당이 작고 야당이 더 숫자가 많은 형태가 이루어졌죠. 그래서 야당이 국회를 장악하게 됐어요. 이런 현상이 지금도 문재인 정부에서도 나타나는데, 이렇게 되면은 국가 운영하는데 많은 차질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마다 이제 국회에서 통과를 안 시켜주면은 이렇게 국가 일을 처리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제 전두환 정부가 개최했던 88 서울올림픽이 이때 열렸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때 4위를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 50비리 청문회를 했는데 이때 노무현 대통령이 활약을 했고요. 참 이걸 얘기는 안 했는데 학생들, 88년도 서울올림픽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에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이제 50 전두환 정부에 대해서 청문회를 했는데, 그때 당시 노무현 의원이 이때 당시에 아주 청문회를 잘해서 청문회 스타로 떠올랐고요. 그리고 요것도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북방외교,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랑 외교 관계를 수립한다 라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노태우 정부의 그 업적이라고 평가받고 있는데 이때 당시 신도시를 이때 건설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이제 이거 여기 오타가 나 있는데 3당 합당이 이루어졌는데 당시 보면 다시 앞으로 넘어갈까요? 지금 보면 여기 야당이 이렇게 있잖아요. 김대중, 김영삼, 김종필 요 있는데 김영삼하고 김종필 요 계열이 노태우 정 있는 이 여당이랑 합친 거예요. 이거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은 김영삼, 김종필 요 세력들이 다음 권력을 잡기가 좀 어렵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 노태우 정부랑 손을 잡고 강력한 여당을 만든 다음에 다음 대통령 후보에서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밀어주는 걸로 이렇게 합의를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3당 합당이 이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김영삼 후보자는 대통령직 때문에 민주주의를 팔았다라는 비판을 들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군부 세력들과 손을 잡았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때 당시에 북방 외교도 여전히 이때 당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지방자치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실시가 됩니다. 요 두 개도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뭐 지방자치제가 확대됐다 뭐 이런 게 있고, 자, 요게 좀 중요한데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하면서 당시 남북관계가 상당히 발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남북 기본 합의서를 해가지고 남과 북이 합의를 했는데 당시 중요한 건 바로 요 불가침 조약을 맺게 됩니다. 불가침. 그리고 한반도의 비핵화 선언을 이때 하게 되죠. 그 다음에 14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건 공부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중국과 국교를 수립하게 되는데 이것도 연합 북방 외교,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랑 이제 손을 잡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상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6.25 전쟁 때 우리를 도와줬던 대만과의 관계를 끊고 오히려 우리의 통일을 막았던 중국이랑 외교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게 바로 이제 국제사회에서 네 편 내 편도 없다는 건데, 당시 이 우리나라가 봤을 때 대만하고 중국 중에 어디에서 장사를 할래라고 계산을 하면은 당연히 중국이랑 무역을 하는 것이 더 우리한테 이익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고 대만 공사관이 이때 우리나라에서 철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또 이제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 이제 김영삼 의원이 이때 당시에 당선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정부를 볼까요? 개인적으로 이제 김영삼 대통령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이 강력한 포스가 있는 부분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한 적도 있었는데, 이 김영삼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인기가 상당히 높았다가 이 앞에 대통령하고 다르게 최저 인기를 또 찍기도 했어요. 7% 정도를 찍기도 했는데 그 IMF 때문이죠. 하여튼 뭐 그런 우여곡절이 많은 대통령이었다라고 보여져요, 저는. 그래서 당시에 문민정부에서 민간인이 대통령으로 나오는 시대가 이때 돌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대통령은 이제 이제 과거의 권력 체제를 하나씩 무너뜨려 가는데, 첫 번째가 바로 이 그 박정희를 사랑하는 군부 모임이었던 하나회, 전두환이 만들었던 이 하나회를 해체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고위공직자 재산을 공개를 시킵니다. 이때 당시에 고위공직자 이때 당시 재산을 시켜서 4급 공무원 이상일 경우에는 재산을 공개하게 이렇게 하기로 하죠. 그 다음에 이때 대전 엑스포가 이때 열리기도 했고요. 저도 이때 어렸을 때 가봤던, 아버지랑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엑스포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바로 금융실명제입니다. 학생들이 이제 금융실명제를 김영삼 대통령이 만들었다고 많이 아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건 아니고 원래 그 김재익이라는 그 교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그 전두환 대통령의 거의 과외 선생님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전두환이 대통령 되고 나서 경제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이제 금융 거래를 이제 투명하게 하자. 그래서 개인의 그 통장이나 이런 금융 거래 부분에서 무조건 자기 이름을 쓰게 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그 흔히 얘기하는 그 비리가, 그 금융 비리가 발생하지가 않죠. 근데 이제 김영삼 대통령의 그, 아니 전두환 대통령의 부하들 중에 뇌물 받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당시 그 이 김재익이 제시했던 금융실명제를 전두환 대통령도 하고 싶어 했다고 해요. 근데 그 이렇게 하면 자기 부하들이 뭐 모조리 잡혀가니까 이제 그건 당시에 힘들다 해가지고 못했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이거를 실시를 하죠. 이제 김영삼 대통령도 이거를 실시할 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시를 하려고 하자 이제 국회의원들이 많이 반대를 했는데, 당시 이제 대통령령으로 강제로 이거 법령을 통과시켜서 이제 됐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많은 국회의원들이 제 어렸을 때 기억에 뉴스에 나왔던 걸로 이제 기억이 돼요. 이때부터 이제 모든 금융 거래를 자기 이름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왜 반대를 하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은행 거래를 활발하게 안 하기 때문에 그 금융업계가 침체된다 해가지고 이때 반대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금융 거래가 투명해졌다는 점을 본다면 오히려 장점이 많은 제도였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김영삼 정부 때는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는데요. 이제 서해 페리호 사건이라 해가지고 당시 승객 292명이 사망했던 배가 침몰해서 그런 사건이 있었고, 요것도 좀 중요한데 우루과이 라운드라고 해가지고 당시 세계 무역 관세를 철폐했었고, 요것도 중요한데요. 세계 경제 강대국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OECD 20개국에 우리가 가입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또 이때 당시 성수대교가 붕괴돼가지고 당시 출근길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그다음에 대구 지하철 폭파 사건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도 이때 있었어요. 당시 이때 이 건물이 오피스텔 건물인데 불법 건축을 해서 이 백화점으로 만들었는데 이미 이 건물이 무너질 거라고 많은 예상을 하고 영업 중지까지 내렸는데도 이걸 계속 영업한 걸 보면 당시 이런 공무원들과 뭐 연루했었다 해서 뭐 말이 되게 상당히 많았던 그런 사건이었죠. 그리고 당시 또 이 조선 총독부를 철거를 하셨는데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일단 일본과의 관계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당시 일본이 독도 영주권을 영토권을 주장하고 역사 교과서 왜곡이라든가 우익화 현상이 일어나자 그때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버리겠다면서 막 이렇게 강하게 연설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조선 총독부를 철거하는 거죠. 이 조선 총독부 철거라는 게 뭘 의미하냐? 민족의 정신을 회복하자라는 운동이었어요. 하지만 오늘날 이제 제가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좀 평가를 한다면 이런 거는 좀 남겨서 우리 아픈 마음을 한번 좀 왜 이런 일을 겪었어야 됐는지를 이제 후세들한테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철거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넘어갈게요. 그리고 전두환하고 노태우 대통령이 이때 조사를 받았어요. 이것도 그 김영삼 대통령의 결단이 좀 있었죠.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이 이때 사형 선고받고 노무현 대통령이 징역을 받았는데 두 분이 항소하셔가지고 형을 감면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런 부분에서 김대중 대통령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는데, 이 김대중 대통령이 자기가 젊었을 때 민주화 운동할 때 가장 큰 피해를 받던 사람이 이제 전두환이거든요.
근데 이 전두환 대통령을 본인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김영삼 당시 대통령한테 찾아가서 이 사람들을 풀어주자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니까 이제 민족 통합, 그러니까 국민의 화합을 위해서는 이 사람들도 좀 이 사람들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좀 우리가 풀어주자. 그 지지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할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도 품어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화합을 정치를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풀려나게 됩니다. 김대중 정부 때. 그 다음에 요것도 한 번씩 시험에 나오는데 북한 잠수함이 이때 강릉 앞바다에 나타났었어요. 그래갖고 당시 26명이 이때 침투를 했는데 열 몇 명이 잠수함에서 죽고 여기서 죽고 열 몇 명이 나와가지고 그때 당시 한국 군사시설과 전국체전에 참석한 주요 인사를 암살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온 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IMF를 겪게 됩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국가 부도 사태가 일어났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 금액이 상당히 작았어요. 그리고 너무 많은 곳에 투자를 하고 돈도 빌려오고 이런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국민적으로 약간 좀 국가 국민적으로 좀 과소비하는 분위기가 있었고, 이 기업들 역시 문어발식 기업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분야에 1등이다면 이걸 안 뺏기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걸 개발해야 되는데 1위 하고 있으면 딴 것도 1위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이렇게 나가갖고 결국은 외환위기가 오게 됐고, 그래서 IMF한테 돈을 빌렸는데 당시 이제 IMF의 많은 지분이 미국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미국한테 미국의 영향력이 많이 왔다 갔다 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많은 이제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있죠. 근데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건 IMF한테 돈 빌린 정부가 잘못됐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가 돈을 빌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됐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한테 보증을 서달라고 했는데 일본이 그때 우리나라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보증도 거부하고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IMF한테 돈을 빌린 거기 때문에 그렇게 꼭 나쁘게만 볼 수가 없다. 단 이 국가 구조조정 과정에서 우리나라한테 너무 과하게 한 부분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때 당시 많은 그룹들이 이렇게 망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니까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 대우 망한 게 좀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대우가 한 랭킹 4위인가 그랬었는데 이 대우 망한 게 충격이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버님이 공무원이셨기 때문에 참 다행이었지만 친구들 아버님 중에는 이때 당시 퇴직하셔가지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당시 이제 인기가 많이 하락을 하셨죠. 그리고 이제 아들과 아들의 그 뇌물 사건까지 연류가 되면서 이제 국가 운영의 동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5대 대통령 선거를 하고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드디어 후보자가 드디어 대통령이 됩니다.
자, 김대중 대통령은 이제 민주화 운동을 했던 인물이고 이제 목포에서 시작을 하셨죠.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이 경제를 살릴 것인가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당시 이제 IMF 때문에 우리나라에 생긴 직업이 뭐가 있었냐면 인턴이라는 직업이 이때 생겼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때 당시에 우리는 흔히 알면 의사가 돈을 많이 번다고 알고 있지만 지금도 그렇지만 이때 당시 IMF 때는 의사를 우리가 중동에 수출했어요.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정도로 국가가 어려우니까 어떻게든 나라를 살려야 된다는 움직임이 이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금모으기 운동. 근데 이것도 좀 애매모호한 게 이 금모으기 운동이 이것도 중요한데 금모으기 운동이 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김대중 정부 때 했다, 김영삼 정부 때 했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은 시험을 쳐야 되니까 시험 칠 때 금모으기 나오면 무조건 김대중이라고 공부를 하세요. 그다음에 외자 유치, 금융 구조조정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금모으기 운동을 합니다. 이때 당시 세계 공용화폐가 달러와 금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부를 했고, 그다음에 이때 당시 대북 정책 중에 이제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햇볕 정책을 했거든요. 북한을 지원을 해서 이제 우리의 문호를 개방, 북한의 문을 열게 한다라는 게 정책이었는데, 그 대표적으로 했던 기업이 이제 현대 명예회장이었던 정주영 회장께서 당시 소를 1001마리를 기증을 하셔서 이제 당시 이제 북한하고의 관계가 상당히 좋아졌죠. 당시 이렇게 소를 기증하는 장면이었고, 왜냐하면 정주영 씨가 북한에서 오셨거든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북한에서 왔다기보다는 북쪽에 사신 거죠, 엄밀히 따지면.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왔던 케이스고, 이러한 힘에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금강산 관광을 했는데, 이때 크루즈선으로 우리가 금강산 관광을 했고요. 그리고 연평해전이 이때 있었어요. 그리고 요건 넘어갈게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이때 당시 김정일을 만나게 되는데, 이게 제1차 남북 정상회담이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남과 북이 낮은 단계, 그러니까 한 나라의 두 개의 정부, 연방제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자라는데 합의를 했고, 그런 과정에서 통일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경의선, 서울과 신의주를 연결하는 기찻길을 복구하고, 그 다음에 개성공단을 이때 만들게 되죠. 이 개성공단은 나중에 박근혜 정부 때 철수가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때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이 김정일 위원장을 만났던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좀 넘어갈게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있게 받게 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노벨 평화상이고 되게 뜻깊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반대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북한에게 돈 주고 받은 거다, 뭐 돈 주고 땄다, 뭐 이렇게 비하하거나 혹은 비판하는 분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22번을 보면은 이때 당시에 이제 미국의 이 쌍둥이 빌딩에 이제 중동의 폭탄 테러리스트들이 이 폭탄을 들고 민간 항공기를 납치해서 이 쌍둥이 빌딩에 이 테러를 가하기 시작하면서 이때 당시에 이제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중동과의 악의 축이라고 지정을 하고 전쟁을 실시하게 되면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아프가니스탄 파병입니다. 뭐 이거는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됐고, 그리고 2002 한일 월드컵이 이때 열렸습니다. 이때 2002 한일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이제 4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거리 응원도 엄청 있었고요. 근데 이런 가운데 이제 북한이 공격을 해와서 제2차 연평해전이 일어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금강산을 육로로 관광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끝나고 이라크 전쟁을 이제 또 파병하게 되는데, 이 파병에 대한 결정을 이제 파병의 제안을 김대중 정부가 받고 하기로 한 거를 노무현 정부 때 하기로 한 거죠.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이때 파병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되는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을 좀 보면 노무현 대통령 인권 변호사 출신으로서 당시 당에서는 비주류였어요. 근데 이제 흔히 얘기하는 광풍이라고 하는데 거의 노란 바람과 그다음에 당시 이제 사이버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매니아층 팬덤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형성하면서 이제 대통령이 됐었죠. 그리고 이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가장 많이 도와줬던 사람이 이제 지금 현재 대통령으로 계시는 문재인 대통령님, 그 다음에 작가 유시민 씨가 대표적인 사람들이었죠. 그러면 노무현 정부 때 어떻게 했는지 좀 보면 당시 이라크 전쟁이 이렇게 일어났고요. 이라크 전쟁을 평화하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거의 시험이 안 나와요, 학생들. 그 다음에 요게 많이 시험에 나오는데 제2차 남북 정상회담. 이때 당시에 걸어서 북한을 방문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6.15 남북 공동성명을 재확인하는 14 남북 공동성명을 사인하게 됩니다. 10.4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0.4 남북 공동선언을 사인하게 되고요. 제가 여긴 또 안 적어놨지만 노무현 대통령 업적 중에 최고로 평가받는 거는 과거에 정부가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사과를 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과거사를 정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략하게 한국사 능력 검증 시험에 나오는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그 업적 및 정부의 형태에 대해서 봤습니다. 강의를 듣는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